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LG전자 프로농구 울산현대모비스와 고양소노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함께하겠습니다. 리그 팔 위, 공동 팔 위고요. 아, 만약에 승리하게 된다면 서울 삼성과 나란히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순위표의 숫자가 바뀌겠네요.
그렇죠. 어, 박무빈이 돌아왔습니다. 서명진, 해먼즈, 조한진 그리고 이승현 선수 직전 경기 열일곱 개의 리바운드를 잡아주면서 산타 승현으로 오늘 나서게 됩니다.
네.
이정현, 최승욱, 나이트 강지훈 그리고 크리스마스는 언제나 케빈과 함께합니다. 케빈 캔바오입니다.
네. 물론 슈퍼에이스 이정현이 있다고 하지만 케빈 캠바오의 활동량과 인사이드의 수비력이 또 뒷받침돼야지 고양 소노가 사 연패 탈출할 수 있습니다. 강지훈 선수가 스타팅으로 나왔습니다.
네, 오늘 경기 팁오프로 출발합니다. 먼저 공격하는 울산현대모비스 서명진의 석점 출발합니다.
아, 서명진이 좋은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오늘 시작을 알리고 있는 서명진의 석점포입니다.
네, 현대모비스의 오늘
최승욱에 건네지 않고 이정현과 two-man game 나이트 bumping 득점.
아, 이례적으로 나이트 선수가 최근 들어서 첫 번째 슛의 성공률이 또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두 분이 좀 지키는 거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했었는데 아, 오늘은 좀 상당히 지금 부분도 그렇고 고양 소노가 뭔가 좀 정리된 부분이 많이 보여요.
네, 오, 받고 있는 이정현이고요. 이정현 deflection 그리고 소유권을 가져옵니다. 서명진 outnumber 정준원 올립니다. 득점.
네, 정준원 또 빠른 템포를 올리면서 속공 득점을 만드는 현대모비스예요.
그리고 고양 소노도 그대로 응답하고 있습니다. 나이트
네, 좀 전 포지션에서 실책이 나온 부분도 현대 네, 지금 볼 잡는 위치가 현대모비스의 스코어에서 많이 벗어나 있는 거죠.
쉽게 건네주진 못했습니다. 이승현의 석점 정확합니다.
아, 지금 압박을 파괴시킬 수 있는 이승현의 top에서의 삼 점슛이 터졌습니다.
네, 이정현 스크린 활용.
<laughs>
자, 손까지 바꿔가면서 올립니다. 뱅크 shot 득점.
네, 김건하 선수가 낮은 중심으로 어, 수비를 슛상 좀 어렵게 컨테스트 했는데 네, 신장 차이를 활용한 이정현 선수의 집중력을 발휘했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그분우
아, 더블 팀이 가주죠, 네이던 나시.
이승현 쪽으로 정준원 득점.
아, 정준원의 뭐 좋은 컷이 있었고요.
결국 더블팀에 들어가다 보면은 한 선수가 비게 됩니다.
네,
이때는 반격에 시도해 보는데요. 캔바오에게 걸립니다. 캔바오 김건하 앞에서 득점.
지금은 아, 지금은 저 볼 운반하는 과정에서
모비스는 턴오버에 의해서 지금 실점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그분우 두 명 사이 block shot 걸립니다.
네. 어, 오늘 고양 소노는 스트롱 사이드는 위크 사이드에 대한 로테이션 준비가
나이트 showtime!
이전 경기와 다르게 많이 준비된 모습이죠. 지금도 어, 네이던 나이트 선수의 가장 큰 장점, 본인이 handler로서 나서서 저렇게 속공으로 연결할 수 있는 장점이 나왔습니다.
네.
네, 공간을 어떻게 만들면서 수비 실책을 유도하는 과정입니다.
그렇죠. Pick and roll 제일런 존슨 속여놓고 올립니다.
네, 지금도 강지훈 선수가 말한 대로 이승현 선수의 help 과정을 보면은 네, spacing이 나오고 있죠.
예.
반대편 길게 보내줍니다.
어, weak side recovery가 잘 이루어져요.
서명진이 돌파를 만들어냈고요.
하하.
이승현 어렵게 득점.
아, 어려운 상황에서 이승현 선수가 성공시켰습니다.
네.
아, 하지만 오늘 고양 소노의 수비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그러니까 빡빡한 수비를 계속 보여주다 보니까 밀려날 수밖에 없는 울산현대 모비스예요.
네.
해먼즈 top에서 올라갑니다. 길었고요. 세컨 볼. 아, 이정현이 가져가네요. 아하, 박무빈의 스틸. 이승현 아무도 없습니다. 올립니다. 득점 인정.
아, 지금은 현대모비스 입장에서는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네. 사실 간격이 더 벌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지금 분위기를 주도권을 완전히 내줄 수 있는 상황에서 또 스틸이 나와서
이 쿼터 사 분 정도 남아있고요.
오우, 네이던 나이트 선수의 블리츠 선수가 엄청났습니다.
박무빈 어렵게 건네줬습니다. 해먼즈의 floater가 들어갑니다.
네, 저렇게 네이던 나이트 선수가 나갔다면 볼이 만약에 통과된다면 그 다음에 shot blocker가 없습니다.
네.
네, 해먼 선수가 손쉽게 득점을 한 모습이죠.
일 대일을 시도합니다. 캔바오 함지훈 앞에서 올립니다.
아,
들어갑니다. 사십 대 삼십사, 여섯 점 차고요.
고양 소노가 연속해서 삼 쿼터에도 라인을, 수비 라인을 계속해서 끌어올리고요.
이승현이 뒤쪽으로 박무빈 컷인 들어갑니다.
네, 지금 저렇게 라인을 끌어올리다 보면은 뒷문이 열릴 수밖에 없어요.
네, 순식간에 속도를 높여봤던 박무빈이었고요. 이승현 선수와 정확하게 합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정현의 석점 깨끗합니다.
아하. 아, 고양 소노의 첫 삼 점 슛을 에이스 이정현이 만들었습니다. 네, 백스크린에 의한 팝, 수비가 쏠릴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토록 말이 듣지 않던 외곽이 드디어 터졌고요.
네.
해먼즈 alley-oop 플레이.
아, 이 패스 과정에서 또 이정현 선수가 좋은 또 stunting 동작이 나왔지만, 아, 네, spacing이 한쪽 사이드에 몰렸어요.
박무빈이 속도를 높였습니다. 이승현 block shot 나이트.
어우, 어우, 네이던 나이트 선수의 이 점프 동작의 스피드는 상당히 빨라요.
네.
아, 네, 이 초예요.
아, 해먼즈 alley-oop 플레이 안 들어갑니다.
아, 네, 가정의 시도는 아주 훌륭했습니다만, 네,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리고 나이트가 스텝을 활용하면서 올라갑니다.
아, 네이던 나이트 선수의 시그니처 무브입니다.
네.
저렇게 오른손으로 컨트롤한 다음에 low pick-up에 의한 컨택을 일으키는 네, 네이던 나이트 선수의 아주 좋은 무브가 나왔습니다.
간격은 열석 점 차. 이정현 나이트 쪽으로 alley-oop 플레이.
아, 지금도 이정현의 로브 패스의 과정에서 사실 좀 리, 슬립이 나올까 했는데 또 그게 타고 들어갔습니다.
네.
아, 좀 행운이 있었어요.
고양 소노는 아직까지 팀파울 하나도 만들어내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팀 파울 하나도 소진하지 않으면서 수비에 성공하고 있다는 점도 참 놀랍습니다.
김건하가 나와 있고요. 올라갑니다. 안 들어갑니다.
네, 지금 one man 성공 타이밍이, 아, 옆에서 연결이 안 됐고요. 이정현이 김건하의 삼 점슛을 예상했어요.
네. 캔바오 뒤쪽으로 이정현.
아,
석점포
아, 좀 짧아 보여나 했지만 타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최강민이 돌아 나왔고요.
한지훈에게 볼 연결 안 되죠.
해먼즈 fadeaway 적중.
답답한 상황에서 해먼즈가 점수 차이와 시간대를 보면은 좋은 시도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제일런 존슨 림 통과.
오, 아, 오늘 제일런 존 선수와 네이던 나이 선수의 첫 번째 슛 성공에 성공률이 상당히 높네요.
네.
어시스트, 리바운드, 어시스트 수치 전체 일 위지만 아, 지금 첫 슛 또 성공했고요. 페이스를 끌어올리면서 템포를 좀 끌어올려야 합니다.
네. 캔바오 좌중간 깨끗합니다.
아,
육십오 대 사십사, 간격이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해먼즈 어렵게 tough shot 안 들어갑니다.
아, 오늘 고양 소노의 수비 간격의 갭은 정말 좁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돌파를 시도했고요. 베이스라인 점퍼 안 들어갔고요. Putback 제일런 존슨.
오, 제일런 존스! 아, 완벽한 어깨춤은 아니지만 살짝의 어깨춤을 겸비한 제일런 존슨의
아, 그리고 지금 이번엔 제대로 어깨춤을 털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정현 선수의 야타. 어,
캔바오 post up 시도하고 있습니다. 빙글 돌아섰고요. 제일런 존슨 showtime!
아우, 아, 거기에 또 타이밍을 읽어내면서 케빈 캔바오 선수가 no-look 패스를 또 덩크로 성공시켰습니다.
네, 스물석 점 차.
아, 캔바오 선수, 네, 캔바오 선수 또 좋은 패스입니다.
선수가 쓰러졌습니다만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이정현 top에서 올라갑니다. 어, 그리고 alley-oop 플레이 제일린 존슨.
아, 야, 또 저거를 슛 쏘는 과정에서 꺾어서 제일린에게 연결을 했습니다.
오늘 십사 득점 만들어내고 있는 제일린 존슨입니다.
아, 아, 네이던 나이 선수는
해먼즈 오른쪽 코너 석점포.
아, 네, 끝까지 좋은 움직임과 좋은 네, 최승욱 선수는 긴 리치를 wingspan을 바탕으로 일 번부터 삼 번, 사 번까지도 수비할 수 있는 장점을 보이면서
어? 꾸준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캔바오 하지만 턴오버.
아, 네, 지금은 이승현 선수의 해치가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이도원 올립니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에, 소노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 나온 득점인 게 타임아웃 이후에 첫 번째 공격을 턴오버로 했고 현대모비스는 끝까지 자신들의 경기력을 발현해야 합니다.
그렇죠. 해먼즈 floater 들어갑니다.
어하, 연속해서 아, 지금
조은우, 캔바오 라인 확인하고 던집니다.
아,
케빈 캔바오.
네, 이 득점이 쐐기포가 됐습니다. 또 조은우 선수가 만들어낸 공헌이라고 볼 수 있는 득점입니다.
네. 그리고 이그부루.
어, 이종훈 선수는 지금도 저렇게 수직 점프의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공격 의사.
이렇게 마무리되네요.
네. 공격을 할 생각이 없다는 것을 전달하고 있는 네이던 나이트고요. 이렇게 오늘 경기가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종 스코어 칠십사 대 육십사, 사 연패를 끊어내는 고양 소노, 팬들에게 따뜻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안겨다주고 있습니다.